안녕하세요. 이지 50일 완성 중국어와 한자 저자 이기형입니다. 오늘은 중국 사용빈도 121위에서 130위에 해당하는 한자들 우리 만나보도록 해요. 첫 번째, 자, 칼도자랑 두이자, 자, 그리고 글자의 우측에 있는 요런 부수, 자, 요거를 한자 부수로 고을읍 우부방이라고 하지요. 자, 칼을 든 두 명의 무사가 마을을 지켜야 내 나라 땅인 그곳을 사수할 수 있다. 그래서 지시대명사로 쓰였어요. 그곳, 저곳 할 때 바로 저 나자가 됩니다. 한자로 요렇게 씁니다. 저, 나. 중국어 발음이요? 소리 내보죠. 나, 예, 저, 그곳, 저곳. 자, 중국어 단어에, 그렇죠? 요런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단어가 있어요. 자, 요 두 개가 서로 같은 뜻으로 쓰입니다. 자, 소리 한 번만 내보고 가죠. 날, 나리. 예, 둘 다 같은 뜻으로 쓰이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122위에 해당하는 한자 모일사자 만나보도록 해요. 자, 모일사자는요. 자, 그림을 먼저 그려보죠. 제사상 위에 올려놓은 술잔의 그림. 자, 요거를 간단히 그리면 요런 형태가 됩니다. 술을 여기다가 사람들이 가득 부으면 양쪽으로 넘쳐 흐르지요. 자, 이것을 점 두 개로 표시한 것. 자, 이게 무슨 한자예요? 예, 술을 가득 부어서 신에게 우리의 정성을 보여준다 해서 보일시자. 자, 그럼 이 부수는요, 보이다라는 뜻도 있고 또 무슨 뜻이 있어요? 예, 신에게 제사를 드려요. 그리고 제사라는 뜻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신, 제사, 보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무슨 한자? 흑토자가 합쳐졌어요. 그래서 자, 신에게 제사를 드릴 때, 그죠? 사람을 땅속에 파묻고 신에게 제사를 드릴 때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기 마련입니다. 무슨 한자예요? 모일사. 자, 여러분들 모일회자랑 이 글자가 서로 같은 뜻인 거 아시죠? 예, 모일회자. 자, 그래서 사회가 됐어요. 모일사, 모일회. 자, 중국어로 발음해 보면요, 社会. 그쵸? 예. 회사 이름 중에, 그쵸? 출판사, 出版社. 여행사는요, 旅行社. 예, 그렇게 표현합니다. 중국 사람들은 이 한자를 요렇게 쓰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되시겠고요. 그 다음에 123위의 한자, 옳을 의자입니다. 옳을 의자. 한 점에 허물도 없도록 어진 행동을 한다 해서, 자, 이 글자가 간체자로 옳을 의자가 되겠고요. 번체자 보시면, 자, 순한 양, 그 다음 양양자죠. 그 다음에 나아자. 자, 착하고 순한 양과 같이 나의 마음씨를 가져가게 되면 옳은 행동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한자가 무슨 한자? 옳을 의. 자, 의무 중국어로 이우, 그 다음에 의의, 이이 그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 다음에 124위에 일사자를 보도록 해요. 자, 일사자 보면 한일자와 입구자, 그 다음에 사람의 손을 나타내는 한자랑 일할 때 쓰는 연장을 뜻하는 부수, 갈고리걸이죠. 그죠? 네. 한 명의 식구라도 먹고 살리기 위해서 손에 연장을 들고 열심히 일을 한다. 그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일, 입구, 그 다음에 손 모양과 갈고리, 걸이 합쳐져서 일이라는 뜻의 한자. 무슨 글자? 일사. 자, 중국어 발음 事. 자, 일, 사건, 事情, 이야기, 故事, 사실, 事实, 사물, 事物 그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 다음 평평할 평자 보도록 해요. 자, 평평할 평자. 자, 선생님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게 뭔지 아시죠? 예. 전쟁터에서 적의 화살을 막을 때 쓰는 방패입니다. 방패의 그림만, 자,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간단히 선으로 표현하면 그렇습니다. 요렇게 쓰면 방패간자가 돼요. 자, 이게 무슨 한자요? 방패간자. 자, 제가 초등학교 방과후 교실에 가서 우리 친구들한테 이렇게 설명해 줬을 거예요. 자, 군인들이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하다가 배가 고파요. 그래가지고 방패에다가 여기다가 우리 철이가 이만한 삼겹살을 한 덩어리 올려놓고 구워 먹어요. 근데 고기가 무거워가지고 이쪽으로 기우뚱 기울어졌어요. 그래서 이거랑 똑같은 크기의 고기를 여기에는 철수가 또 이만한 똑같은 크기의 삼겹살을 한 덩어리 올려놓고 구워 먹으면, 자, 양쪽에 똑같은 무게의 삼겹살이 딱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양쪽으로 평평하게 균형이 맞춰집니다. 그래서 이 한자가 무슨 한자? 평평하다라는 뜻의 평자가 되는 겁니다. 평평할 평.
평평하다. 자, 또 뭐 편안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평소 중국어로 平时 그렇게 발음하고요. 그 다음에 평안하다, 平安, 평등하다, 平等, 그 다음 평균적인, 平均. 자, 우리나라 말의 평화, 중국 사람들은요, 화평 써놓고요. 어떻게 발음해요? 和平 그렇게 발음합니다. 자, 그 다음에 126위 우리 모양 형자 만나보도록 해요. 모양 형자 보시면요, 평평할 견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쓴 한자, 이거 무슨 한자? 아, 삐친 터럭 삼이라고 나옵니다. 자, 삐친 터럭 삼. 자, 쉽게 이야기하면요, 여러분들 털, 머리털이라고 생각하세요. 머리털. 자, 평평하게 단정하게 머리털을 빗어가지고요, 아주 단정한 머리 모양을 만든다. 그렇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무슨 한자? 모양이라는 뜻의 한자, 형자가 됐습니다. 모양, 형태 할 때 형자. 자, 형성하다. 중국어로, 자, 이거 발음하면요, 모양 형자, 形이라고 소리가 납니다. 형성되다, 形成, 형용하다, 形容, 형식, 形式, 형상은요, 形状. 예, 그렇게 발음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127위 한자 만나보도록 해요. 자, 127위에서 우리가 만날 한자, 서로상자입니다. 서로상자 보면요, 예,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나무 목자랑 눈목자가 들어가 있지요. 예. 자, 나무 어때요? 심기어 놓으면 한 곳에 딱 멈추어 서가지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심어놓은 나무처럼 사람이 우두커니 서서 눈만 멀똥멀똥 뜨고 서로를 바라본다. 그래서 서로라는 뜻의 한자다. 자, 서로 상자. 우리가 많이 쓰는 말 뭐가 있어요? 상대방 할 때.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서로 같다, 상동, 서로 반대되다, 상반되다. 서로 할 때 상호간에 이런 말 씁니다. 그때 이 한자를 쓰고요. 자, 중국어로 발음하면 相이라고 발음해요. 자, 서로 같다를 중국어로 相同, 상반되다는 相反. 자, 믿다는 뭐예요? 相信. 서로는요, 互相. 예, 그렇게 발음하지요. 자, 그 다음에 온전전자입니다. 온전전자는 자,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는 한자예요. 그죠? 들 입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임금 왕자가 있어요.
자, 임금님이 조정에 들어가서 정치를 해야 나라 전체를 바로 잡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신하한테 정치를 하라고 나라의 국정을 맡기게 되면요, 이쪽 신하는 이쪽 편만 들고 저쪽 신하는 저쪽 편만 들고 서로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만 정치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임금님은 그렇지 않아요. 임금님이 들어가 정치를 해야 나라 전체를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전체라는 뜻의 모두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 모두를 온전하게 한다 해서 대표 훈음은 온전할 전자가 되고요. 중국어 발음요, 全이라고 소리를 내지요. 자, 전부를 중국어로 全部, 안전하다 安全, 전면적인 全面 그렇게 발음합니다. 자, 그 다음에 129위에 우리 겉표자 만나보도록 해요. 자, 겉표자는요. 자, 옷 의자가 있겠고, 그 다음에 털모자죠. 옷의와 털모가 합쳐져서요. 두 개가 합쳐진 글자의 모양이겠고요. 자, 뜻은 겉표가 됐어요. 겨울에 입는 외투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뭐 그냥 위 상반신 말고요. 이 목 부분에 이렇게 털이 삐죽삐죽 나와 있는 그런 옷. 이게 어깨선을 나타내고요. 이게 목이지 않습니까? 목 위로 양쪽에 이렇게 털이 삐죽삐죽 나와 있는 옷. 털이 겉으로 드러난 옷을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연상하시면 이 글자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어요. 겉표자, 중국어 발음 表. 자, 표, 양식, 表格, 표시하다, 表示, 공연하다, 연기하다, 表演, 칭찬하다, 表扬, 표면은요, 表面, 표정은 表情, 그렇게 발음하지요. 자, 그 다음에 사이간자 나오죠. 마지막으로. 자, 문문자가 있어요. 문문자가 있고, 그 다음에 해를 뜻하는 날일자가 있습니다. 그죠? 창문을 열어놨더니요. 문을 열어놨더니 문과 문 틈 사이로 해가 햇살을 들이비칩니다. 그래서 문문자에다가 날일자가 들어가서 해를 뜻하는 날일자가 문과 문 틈 사이로 햇살을 들이비친다 해서 무슨 한자? 사이라는 뜻의 한자, 사이간. 중국어 발음 间. 자, 시간을요, 时间. 방은요, 房间. 중간은 中间. 화장실 뭐라 그래요? 洗手间 또는요, 卫生间. 공간은요, 空间이라고 발음합니다. 자, 오늘 우리 130위 한자까지 같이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